말로 다 할 수 없는 사랑 넘쳐 내 삶을 덮고 그 은혜 넘쳐 내 허물 덮네. 그 사랑 넘쳐 날 살게 하고 그 영광 안에 내가 서네.
근데 중요한 게 있어. 내가 은혜 받았다고 내 삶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힘들고 안 느껴지만 하나님 함께 하신다. 믿음으로 순종하고 살아가는 거야. 아멘. 열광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십자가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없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들이 없거든. 얘들아, 공부를 해도 1등하고 등수 올리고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가는 게 아니라 주님의 원하시는 그 길을 향해 가는 사람들이 없거든. 세상의 책상을 받아들이고 멋지게 믿음으로 승리해라. 그게 하나님의 부르심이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들리지 않니? 아멘.
그 은혜 넘쳐 그 사랑 넘쳐 날 살게 하고 그 영광 안에 내가 서네. 그 영광 안에 내가 서네.